네, 앞서와 마찬가지로 top one을 차지한 마스터픽의 종목명은 카카오 채널에서 공개됩니다. 주식이 궁금할 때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종목명과 여러 가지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김정근 자문형님.
네.
어떤 기업이 일 위를 차지했을지 궁금해진데요. 마스터픽 여러 가지 좀 개요 좀 먼저 들어볼까요?
네, 어, 에너지 관련 top one 어, 관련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이 기업은 이제 원전 관련해서 전 세계 에, 생애 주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원전 계측 어, 제어 설비 정비 업체로 어, 입증된 수주 경쟁력과 어, 신, 어, 신규 가동 원전 증가에 따른 어, 수혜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원전 해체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어, 진출 전망으로 어, 이동형 삼 차원 영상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폐기물, 어, 표현, 표면 오염도 어, 측정 시스템 개발 등 국책 사업을 어, 수행하고 어, 있기도 합니다. 어, 부채가 거의 없고 안정적인 재무 성향과 배당 성향이 높은 종목으로 이천이십사 년 배당 성향이 삼십사 퍼센트로 어, 지속적인 배당 성향이 높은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배당 매력까지 있다라고 하셨는데 마스터픽인 top one으로 꼽으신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는 어디에 있다 보셨어요?
네, 어, 이 기업은 제가 아이알 담당자와 통화를 하면서 어, 지속적인 성장, 음, 실적 성장 속에 배당 성향이 높을 것으로 이제 판단을 했고요. 어, 원전 해체 시장은 이제, 어, 새롭게 열리는 시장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원전 해체 시장의 시장 장벽이 높기 때문에, 어, 독점 가능성이 부각될 수 있어서 제가 마스터픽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어, 보다 자세한 기업 내용은, 어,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탑쓰리 관련 기업들의 리포트를 제공해 드릴 뿐만 아니라, 어, 관련, 어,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어, 실시간으로, 어, 브리핑을 해드리고, 어, 있기 때문에 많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투자자분들은 카카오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그 책임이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